하나님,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끝나서 교회 빨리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나갈 때 마스크 쓰는 거예요. 근데 매일 갈지 안 갈지 지금 모르고 있긴 한데.
불안해해야 하고 어딜 가든 마스크도 쓰고
혹시나 내 아이가 어디 가서 코로나에 걸리진 않을까.
못 가요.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어요.
찬양으로서 경배를 드리고 싶은데 찬양을 너무나 하고 싶은데 찬양할 공간이 없는 거예요.
옛날에는 좀 모임 중심의 교회 생활을 좀 많이 했었다면 지금은 이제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도 많아진 것 같고
속상해요.
좀 많이 <laughs> 안타까운 것 같아요.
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라는 그 말 못할 감정이 계속해서 피어나는 현실인 것 같아요.
마음이 많이 아픈 것 <laughs> 같아요.
사실 많이 안타깝고요. 교회가 세상의 빛이구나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실 거꾸로 절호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.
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요.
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?
교회라고 하면 저희잖아요.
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.
음,
자기 전에 매일매일 하는 것 같아요.
기도.
최근에 많이 기도하게
빨리 코로나 끝났으면 좋겠다고 할래요.
몸은 따로 있는데 마음은 모일 수 있잖아요. 우리 교회를 위해서 어, 건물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좀 기도를 해줬으면 좋겠다.
온통 교회에 관한 내용의 기사들을 보면서 기도를 하게 되면 꼭 교회에 관한 <laughs> 기도를 꼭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어, 부흥했던 시절은 교회가 모이지 못하고 흩어졌던 시절이었어요. 이런 기회에 더 개인의 영성이 깊어지는 그래서 떨어져 있는 더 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.
하나님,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끝나서 교회 빨리 갈 수 있게 해주세요.
더 믿음으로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.
주님의 은혜가 가득 부어지길 원합니다.
온전한 예배를 이뤄낼 수 있는 귀한 교회들이 곳곳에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교회 안에 모였던 우리가 교회 밖으로 더 큰 교회를 만들어 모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.